안녕하세요, 두번입니다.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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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바로 짜빠바빠 여기 뮤츠 카드가 있습니다. 자, 일단 언박싱 언박 언박싱 해볼게요. 자, 이것은 바로 바로 한, 한정판 스페셜 점보 카드 세트입니다. 여기 여기 뮤, 뮤, 뮤츠가 있는데요. 자, 빠빠빠빠빠. 느낌은 일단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빠빠빠빠 빠밤 뮤츠가 V가 이만큼 크게 들어있습니다. 빠빠빠빠 빠밤. 와, 느낌이 진짜 세네요. 그리고 일단 여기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뜯었고요. 아이고, 아들. 자, 바로바로 여기 기본 에너지, 그리고 에이 에버라스, 아리아도스, 유튜브, 스파크, 와, 빠빠빠빠 빠밤 노보청이 나왔습니다. 자, 정말 멋있고요. 자, 가위로 이거를 또 뜯어볼게요. 음. 자, 또 뒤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이브이 이상해씨 우리 집에 있고요. 데기라스, 칸델라, 오, 오, 빠빠빠빠 개을킹이 나왔습니다. 자, 정말 멋있어요. 자, 첫 판부터 이렇게 막막막막 막 나와다니. 자, 그리고 아, 뒤에는 입에 나오네. 와, 꼬부기가 났습니다. 아, 아로라 꼬넷, 피카츄, 어니부기, 해피어스. 살짝 반짝거리는 게 나왔어요. 기본 에너지 끝. 자, 그래도 진화가 두 개 났어요. 자, 그리고 하지만 아까지만 이 탄을 봅시다. 안녕!